전기시계 master clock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GPS에서 받은 내용들을 이제 LED 디스플레이로 이제 표출하는 장치입니다. GPS 485 통신 CPU 이렇게 ARS slave out 출력이죠. 그 다음에 GPS 위성 감지수하고 수신 감도인데요. 여기 보면 수신 감도가 좋기 때문에 OK, 안 좋으면 NG로 표시됩니다. 그 다음에 위성 수는 현재 11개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2013년 5월 21일 가리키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한국 표준 시간으로 나온 장치고요. 그 다음에 아날로그 master clock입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아날로그 slave 출력 clock, 이제 바늘시계 출력 장치입니다. 그 다음에는 이 파트 부분은 이제 디지털 출력 파트입니다. A동, B동으로 나눴습니다. 건물이 A동에 90대 돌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B동에 각각 채널당 30대씩 90대 작동합니다. 그 다음에 현재 입력 전압이 218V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드상의 전압 5V 가리키고 있고요. GPS 안테나 7.5V 공급하고 있는 상황을 보시고 계십니다. 그 다음에 출력 단자입니다. Analog out, digital out 1, digital out 2. 나머지는 이제 control circuit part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장치나 기타 장치입니다. 이상 전기시계 master clock 말씀드렸습니다.